네, 안녕하세요. 장감독입니다. 드디어 소니에서 FX3 카메라의 firmware 이 점 영을 출시했기 때문에 제가 바로 업데이트를 어제 했거든요. 이렇게 업데이트를 좋게 해줘도 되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일단 오늘은 FX3 카메라 이 점 영 펌웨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점 영 펌웨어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카메라 내부에 custom LUT을 넣어서 에스로그 쓰리로 촬영할 수 있는 모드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카메라 내부에 새로운 메뉴가 생겨서 좀 더 custom으로 빠르게 촬영할 수 있는 메뉴가 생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타임 code라는 기능을 넣어줘서 이제는 진짜 FX3 카메라는 시네마 라인 카메라가 되었다라는 정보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세 가지를 빼고도 더 좋은 기능들이 생겼기 때문에 세세하게 여러분들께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펌웨어 이 점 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기 전에 일단 FX3 카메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처음에 FX3 카메라가 출시가 되었을 때 S-Cinetone을 넣어줬기 때문에 시네마 라인 카메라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에이 세븐 에스 쓰리 카메라도 S-Cinetone을 업데이트를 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FX3 카메라와 에이 세븐 에스 쓰리 카메라는 모양만 다른 카메라지 똑같은 기능이지 않냐라는 이야기가 정말 많이 이슈였죠. 어, 이번에 이 점 영 펌웨어 업데이트가 되면서 에프에스 식스 나인 비너스 시네마 라인 카메라처럼 FX3 카메라도 이제는 진짜 시네마 라인 카메라로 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소니에서도 에프에스 식스 나인 비너스처럼 에프에스 쓰리를 사용하게 되면은 step up이 좀 더 쉬워졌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어, 이번에 펌웨어는 정말 대대적인 규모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에이 세븐 에스 쓰리 카메라와 FX3 카메라는 정말 차별화된 카메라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이 메뉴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가 좀 바뀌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안쪽으로 정보들이 크게 표시가 되었었는데, 근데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정보들이 다 위아래로 다 빠졌기 때문에 실제로 정보를 보면서도 촬영을 아주 거슬리지 않게 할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은 첫 번째 기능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펌웨어 업데이트 되면서 새로운 메뉴가 생겼는데, 이 메뉴에서 터치 조작으로 촬영에 필요한 설정들을 빠르게 변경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메뉴들은 거의 동일하게 이렇게 진행이 되었고요. 여기 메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또 있습니다. 바로 아래쪽에 이 Log 부분인데, 이 가장 중요한 Log 촬영 부분에서 이 Flexible 아이에스오랑 cine ei Quick 모드, cine ei 모드가 새롭게 생겼습니다. 뭐 사실 이 Flexible 아이에스오나 이 cine ei, cine ei Quick 모드를 어 뭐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자면은 되게 머리 아프실 거예요. 일단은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Flexible 아이에스오 같은 경우에는 아이에스오를 전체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에스로그 쓰리로 촬영을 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cine ei 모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이 FX3 카메라는 dual native 아이에스오 때문에 이 팔백과 만 이천팔백에서 가장 노이즈를 억제해서 보여주는 아이에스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팔백과 만 이천팔백을 두고 거의 FX3 카메라를 사용을 했었는데 이 flexible 아이에스오를 사용했을 때는 팔백과 만 이천팔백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상황, 그러니까 내부에서 외부로 나갈 때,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올 때 이 아이에스오를 빨리 변경을 해야 되는데 팔백에서 만 이천팔백까지 올리거나 내리거나 해야 되는 상황에 메뉴를 조작할 때 좀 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cine ei 모드 같은 경우에는 팔백과 만 이천팔백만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실제로 나가서 외부에서 촬영을 하다가 실내로 들어왔을 때 cine ei 모드에서는 아이에스오를 팔백과 만 이천팔백으로 두 가지로 변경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빠르게 변경이 가능했던 부분입니다. 이 cine ei quick 모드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팔백과 만 이천팔백으로 촬영이 됩니다. 하지만 이 모니터상에서는 팔백과 만 이천팔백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아이에스오를 사용해서 디스플레이에서 표현을 해주긴 하지만 실제로 편집된 파일을 컴퓨터로 가지고 왔을 때는 이 팔백과 만 이천팔백으로만 촬영이 된 영상이 가지고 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촬영을 할 때 그 촬영 현장에 따라서 flexible 아이에스오나 cine ei quick 모드와 cine ei 모드를 적절하게 사용하시는 게 좋은 답안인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만 이해를 하신다면은 이 flexible 아이에스오나 cine ei 모드를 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또 중요한 key point로 하나를 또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카메라를 사용하시면서 보통 에스로그 쓰리를 사용을 하고 계시겠지만 에스로그 투를 사용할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이번에 이 점 영 펌웨어 업데이트가 되면서 에스로그 투는 아예 사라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에스로그 투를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이라면은 조금 더 고민해서 업데이트를 하시는 게 답안일 것 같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리는 거는 어 이제 에스로그 투는 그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에스로그 투를 버림으로써 좀 더 좋은 업데이트가 되었다는 것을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flexible 아이에스오를 들어가게 되면은 이 색 영역은 두 가지 버전으로 좀 촬영을 진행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LUT 파일을 삽입할 수 있는 어, 새로운 모드가 좀 생겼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모드는 기본으로 장착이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세 가지를 뺀 열네 가지는 여러분들 편집 때 사용하시는 럿을 이 카메라에 넣어서 촬영하면서 내가 이 럿을 넣었을 때 이 분위기는 어떻게 바뀌는지 촬영과 편집의 workflow를 좀 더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는 이렇게 custom 럿을 유저에 쭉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화면의 럿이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이 모습을 디스플레이에서 볼 수 있고요. 근데 이 LUT을 사용해서 촬영을 했다 하더라도 편집에 갖고 올 때는 LUT이 사용되지 않는 에스로그 쓰리로만 촬영된 원본 파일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메뉴로 돌아오시면 이 화면에서 function key를 눌러가지고 커스텀을 이렇게 확인을 했었는데, 이제 핸드폰처럼 swipe를 하면은 이 function key가 자동으로 올라옵니다. 이런 세세한 것들이 정말 워크플로우에서 촬영을 진행할 때 체감이 정말 되거든요. 제가 이렇게 설명드릴 때는 뭐 그런 기능이 있겠거니 생각이 드시겠지만 실제로 촬영을 하실 때 이 모니터에서 swipe를 하면서 바로바로 커스텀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편리해진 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기능에서 에이에프 어시스트 기능이 생겼어요. 오토포커스를 사용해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을 때 메뉴를 열어서 설정을 바꿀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터치를 하게 되면은 제가 원하는 피사체를 추적을 하게 되는데, 그 추적을 하고 있는 도중에도 메뉴를 설정해서 설정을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생긴 겁니다. 하지만 이 에이에프 어시스트 기능 같은 경우는 이 지금 아래에 있는 렌즈들은 사용이 불가능하고, 나중에 테스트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들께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임 코드 기능이 있는데, 이 타임 코드도 좀 쉽게 말씀드릴게요. 어, 에프에스 식스나 에프에스 나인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타임 코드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촬영할 때 그 프레임마다 숫자를 매겨서 촬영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촬영과 편집 후보정 때 여러 개의 카메라를 두고 인터뷰 촬영을 했을 때 편집 때 좀 더 빠르게 그 싱크를 붙여서 편집을 할 수 있는 워크플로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에프에스 쓰리 카메라도 이제 타임 코드가 생겼기 때문에 에프에스 식스와 나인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에프에스 쓰리 카메라는 정말 어시스트 카메라로 사용하기 아주 좋은 카메라가 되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기능, 그러니까 좋아하는 기능이라기보다는 제가 정말 필요했던 기능이 하나가 이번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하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셀카를 촬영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분명히 아실 텐데, 거울에 보고 있는 제 모습과 사람이 나를 보고 있는 모습은 다르다라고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화면은 사람을 쳐다봤을 때 보는 모습이랑 똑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거울로 보는 화면으로 뒤집으면 거울로 보는 모습은 지금 모습이고, 여러분들이 저를 보는 모습은 지금 이 모습입니다. 지금 화-, 화면이 이렇게 반전이 되었는데, 이렇게 에프에스 쓰리 카메라로 vlog를 할 때 거울을 보고 있는 화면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화면이 좌우 반전, 상하까지 변경이 가능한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 기능이냐면은 가끔 짐벌에 놓고 이렇게 거꾸로 촬영을 할 때도 화면이 뒤집혀지지 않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액정을 뒤집어서 촬영을 하거나 모니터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좀 진행을 했었는데, 화면을 뒤집어서 바로 보면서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기능입니다. 어, 정말 이거는 여러분들은 이런 기능이 있겠거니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워크플로우에서 촬영을 진행을 할 때는 정말 이 기능이 정말 편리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작의 안정성이 향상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 사실 그거는 체감을 잘 못하겠어요. 뭐 그냥 편리해진 거, 그리고 조금 더 빠르게 메뉴를 변경할 수 있다는 거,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이 FX3 카메라가 가장 편리했던 이번 펌웨어의 업데이트 내용이었습니다. 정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내용이 너무 많아서 제가 보면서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좋아하는 LUT으로 모니터 영상을 표시하면서 촬영을 할 수 있는 Log 촬영 모드가 탑재되었다. 그리고 거기서 cine ei, cine ei Quick 모드, 그리고 Flexible 아이에스오 모드가 생겼고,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에스로그 투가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촬영을 할 때 필요한 메뉴를 빠르게 변경할 수 있는 메뉴가 생겼다. 동영상 촬영을 할 때 화면에 걸렸던 정보들이 디스플레이 위아래로 나가면서 디스플레이가 좀 더 깔끔하고 정보를 확인하면서 디스플레이를 볼 수 있다라는 점이, 촬영 대기화면에서 swipe를 하면은 function 키를 누르지 않고도 이 function 메뉴들이 올라온다는 거, 타임 코드를 이용할 수 있다는 거, 모니터를 여는 방법과 방향에 따라서 플립이 되고 위아래 상하 반전이 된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작 안정성이 향상되었다는 거. 이렇게 펌웨어 이 점 영을 업데이트를 해주면서 FX3 카메라는 정말 새로운 카메라로 변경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도 영상을 올렸지만 FX3 카메라의 세팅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렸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 되면서 다음 영상에서는 아주 편리하게 세팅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장감독이었습니다.